안녕하십니까, 타본놈의 김영규입니다. 오늘은 싼타페cm 차량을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. 차량 소개에 앞서 저희 타본놈에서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예약금 오십만 원만 걸어주시면 삼 일 동안 타보시고 생각하신 후에 구매 결정을 하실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. 이때 소요되는 차량 탁송비랑 주유비 그리고 보험료만 납부해 주시면요, 삼 일 동안 이제 점검도 받아보시고 뭐 도로 주행도 해보시고 충분히 시승해 보신 후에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가져온 차량은 씨엠 그 이 점 이 엠엘엑스 고급형이에요. 연식은 이천팔 년에 나온 구 년 형식이고요. 지금 이 차는 사 등급 차량입니다. 수도권 운행하는데 전혀 지장 없는 차고 주행거리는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될 거예요. 사고는 완전 무사고 판정을 받았고요. 하부 상태도 미세누유 없는 완전 그 올량호 상태를 받았어요. 차량 상태 좋고 일단 썬루프도 들어가 있고 칠 인승이에요. 그러면 이제 외부부터 내부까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조수석 그 라이트인데요. 지금 깨지거나 금가거나 습기찬 현상 없고요. 지금 이쪽 범퍼를 봐도 뭐 금 가거나 그런 상황 없고요. 지금 보시면 본네트 보시면은 지금 스톤 칩 같은 거 조금씩은 있는데 아예 뭐 눈에 띄어서 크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에요. 라디에이터 그릴 봐도 이쪽에 조금 흔적은 있지만 뭐 손상은 없고요. 이쪽 범퍼, 운전석 범퍼 쪽도 깨끗합니다. 안개등 깨지지 않고 잘 돼 있고 운전석 라이트도 깨끗하게 지금 나와 있는 상태예요. 자, 운전석 휀다입니다. 보시면 브이지티 이거 마크 잘 붙어 있고 흠집 없고요. 지금 타이어도 보시면 뭐 조금 이거는 타이어는 많이 남진 않았어요. 그리고 휠에 지금 스크래치 데미지 간 거 없고요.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여기 위에 뭐 하나 더 잘 보시려고 그런지 뭐 하나 달아놨어요. 도움은 되더라고요. 저도 주행을 해, 하면서 봐보니까. 사이드 미러에 깨지거나 그런 금가거나 현상 없고요. 운전석이랑 운전석 뒷문 한번 문콕이나 있는지 한번 봐볼게요. 예, 문콕 없고요. 뭐 잔기스, 실기스 눈에 거슬리는 거 없고요. 지금 스테프 쪽도 차고가 높아서 그런지 별로 흠집은 없네요. 조금 조금씩 찝어놓은 부분은 있어요. 여기 눈에 거슬릴 정도는 아니고요. 참고해 주시면 되고, 예, 뒤쪽 휀다 쪽입니다. 주유구 쪽 깨끗하고요. 지금 휠도 약간 끝에 조금 조금씩 묻어 있는 거 있는데 심한 상태는 아니고 뒷타이어는 앞 타이어보단 좀 많이 남았어요.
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으니까 요거는 좀 그냥 쓰셔도 되고 앞 타이어만 좀 갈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뒤쪽으로 와보면은 운전석 쪽 라이트 깨지거나 금가거나 흠집 간 거 없고요. 트렁크도 전체적으로 보면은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입니다. 지금 보면 감지기, 후방 감지기 들어, 삼 구 들어가 있고요. 지금 이쪽 트렁크를 열어보면요, 이쪽에 좀 짐을 내리시고 할 때 약간 좀 찍힘 현상은 있어요. 근데 뭐 심하, 심하게 차체 자체가 찌그러진 건 아니니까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, 트렁크를 보시면 이 차는 칠 인승이에요. 보면은 여기 의자가 두 개 들어가 있고 카바로 덮여져 있습니다. 여기 한번 보시면은 요 공구 같은 거 그대로 빠진 거 없이 다 들어가 있고요. 뭐 썬팅 상태도 조금씩은 있지만 양호한 상태예요. 지금 조수석 쪽 뒷 라이트로 가보면 깨지거나 그런 상-, 현상 없고요. 습기도 안 차 있고, 이제 조수석 쪽 뒤쪽 휀다부터 문짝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조수석 뒷면으로 와보면은 뒷 휀다 쪽 깨끗합니다. 지금 그리고 이쪽 타이어 보면은 저쪽이랑 동일해요. 많이 좀 탈 만큼은 남아 있으니까 조금 요거는 타다 가시면 될 것 같고, 조수석 뒷문짝이랑 앞문짝 한번 봐보겠습니다. 문콕이나 뭐 스크래치나 있는지. 네, 문콕이나 뭐 스크래치 같은 건 없고요. 굉장히 양호한 상태예요. 지금 검은색이 되게 제가 다른 차도 찍어봤는데 장기스가 되게 많은데 요거는 좀 많이 없는 편이에요. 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. 이제 이쪽 조수석 쪽 앞쪽으로 가겠습니다. 예, 조수석 쪽 휀다 볼게요. 지금 보면 묻어있는데 요거는 저희가 광택하고 세차하면서 진 물때 자국이고 브이지티 마크 잘 붙어 있고요. 앞바퀴 보면은 운전석이랑 뭐 동일하게 많이 남아있진 않아요. 휀다도 약간의 스크래치 정도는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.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는 타이어 빼고는 그렇게 크게 흠, 흠 잡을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차량 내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운전석이고요. 지금 보면은 엠엘엑스 등급이라 여기 조-, 운전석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가죽 상태도 약간의 조금 이게 연식이 좀 있다 보니까 약간의 사용감은 있는데 뭐 찢어지거나 뭐 터지거나 그런 부분 없고요. 조수석도 가보면 잠시만요, 시끄러워. 가보면 시트 상태, 가죽 요 정도면은 연식 키로수 대비 양호한 상태입니다. 네, 시동 바로 잘 걸리고요. 엔진 소리, 지금 제가 창문을 열어놨는데 요 정도면은 실내에서 굉장히 조용한 편이에요. 창문 한번 닫아볼게요. 지금 보시면 주행거리는 정확히 십이만 삼천사백이십육 킬로미터고요. 보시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는 없습니다. 블랙박스 투 채널 다 들어가 있고요. 지금 내비게이션 밑으로 보면 센터페시아 쪽 봐도 연식은 좀 됐는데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하셨어요. 글자 떨어져 나가거나 그런 거 없고요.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볼게요. 보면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. 보시면 앞자리는 지금 열선 시트는 들어가 있어요. 엠엘엑스 등급이고, 보면 썬루프도 보시면은 들어가 있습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오, 레일 뭐 긁히는 소리나 그런 거 없이 깨끗하게 잘 열리고요. 지금 엠엘에스 등급이라 지금 고급형이긴 하지만 여기 뒷좌석 열선 시트 잘 들어가 있고요. 뒷좌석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. 뒷좌석은 그렇게 앞좌석에 비해 많이 사용 안 했던 것 같아요. 쭉 보시고 윈도우 부분에 커튼을 좀 달아 놓으셨어요. 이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, 시동 건지 얼마 안 됐는데 요 정도 엔진 음이면 되게 깨끗한 편이에요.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미세 누유조차 없는 그런 차량이니까요. 지금 엔진 떨림도 좋고요. 기타 <clears throat> 누유 같은 거 없다는 거 한 번 더 확인시켜 드리고요. 네, 이걸로 싼타페cm 소개 마치도록 하고요. 오늘 판매 가격은 오백이십만 원입니다. 지금 앞바퀴가 좀 미흡한 점이 있어가지고 제가 요거는 서비스로 갈아서 보내드릴게요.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, 오늘은 요걸로 방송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